여러분 안녕하세요. 질병 이야기 중에 좀 탈모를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탈모가 한번 생기니까 무섭던데요. <laughs> 여러분도 무섭죠? 근데 제가 이제 탈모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, 탈모를 일으킬 수 있는 거는 몸이 산성화되거나 이때 많이 생기거든요. 이건 하지 말라 해요. 제가 단백질을 엄청 먹는다, 아니면 단백질 보충제를 먹으면서 운동을 엄청 하게 되면 몸이 엄청 산성화되기 때문에 머리가 다 날아갑니다, 여러분. 탈모가 젊은 세대에 요즘 많이 오고 있거든요. 나이 들어가지고 남성형 탈모 생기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지만 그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젊은 사람들이 탈모와가지고 머리 다 날아가는 경우가 생기잖아요. 물론 스트레스나 영양이나 아니면 뭐 딴 거에서 날아가는 경우도 많은데, 제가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두 가지 정도인데, 하나는 아까 그 상황을 이야기했고, 음주도 탈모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또 이게 랜덤인 게 술 먹어도 탈모 안 생긴 사람도 또 있더라고요. <laughs> 술도 몸을 산성화시킨다. 그러면 몸을 산성화시키는 거는 제가 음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들어왔을 때 배에서 소리가 많이 난다, 아니면 내가 멍이 자주 든다, 아니면 다크서클이 잘 생긴다, 몸이 붓는다, 머리가 빠진다, 요런 증상들이 몸에 독소가 쌓이는 증상들이에요. 독소가 많이 쌓인다면 본인들이 독소가 쌓이는 환경을 제거해야만 머리가 빠지는 게 없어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저도 한번 겪어보니까요, 아, 참 힘든 게 탈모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, 여러분. 그럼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머리 이렇게 톡톡톡톡 자극하는 거는 어떨까요? 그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원인이 100%짜리 원인이 있는데 머리를 나게 하는 그런 건 없을 것 같고요. 그 원인이 일반적인 거라면 뭐 두피를 자극하는 게 머리를 나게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. 탈모가 내가 와야 될 나이가 아닌데 대량으로 생긴다면 몸이 산성화되어서 그러니까 산성화시키는 식사나 생활을 바꾸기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. 안녕.